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초보자분들, 자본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 효과템을 좀 좋은 걸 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10레벨을 달성하게 되면 여기 아르카디아 중심부의 오른쪽 위로 가면 살아남기라는 컨텐츠가 있어요. 살아남기. 10분 동안 살아남으면 일주일짜리 기간제 효과 아이템을 줍니다. 이걸로 이제 버티시면 돼요. 일주일 동안. 계속 아마 받을 수 있는 걸로 아니까 그 효과 구할 때까지 여기서 돈 낭비하지 마시고 효과는 나중에 맞추시고 다른 장비부터 맞추셔야 되니까 효과 아이템은 여기서 기간제로 챙기시면 됩니다. 갑니다. 갈게요. 자, 살아남기 최대 3인까지 가능하고요. 이게 좀 패턴이 개쓰레기라 열심히 도망가셔야 됩니다. 목숨 3개일 거야 아마. 잠깐, 이거 한 명이 어그로 끄는 거 안 되나? 자, 여기 숨어 있으면 어떻게 돼? 어그로 끌어봐요. 아, 잠깐만, 나한테 오지 말고. 어그로 끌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 숨어 있어야겠다. 마법진으로 브레스를, 아, 뭐야, 왜 죽었어? 네, 마법진 생기죠? 이게 좀 버그가 있어가지고 얼굴 이렇게 뜨는 거로 피하시면 안 되고요. 마법진 생기는 거 보고 피하셔야 됩니다. 버그 게임. 갑시다. 집중! 집중하세요, 집중. 집중하라고. 왜 죽어있어? 이러고 이제 10분을 버텨야 돼요. 말이 돼야. 이게 뭔 컨텐츠야 이게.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놨냐. 마법진도 안 보여 심지어 중간에. 아니 이거 분명히 3명이서 들어왔는데 나만 고생하는데? 이거 맞아? 19만? 아, 3분 정도야 뭐. 7분 버텼는데 3분 못 버티겠습니까? 3분 정도야 뭐. <gasps> 죽을 뻔했다. 1분 20초. 아, 1대1 뭐야? 아, 1대1 테러 뭔데? 안 통하지. 집중력 안 흐트러지지. 안 통하지. 1대1. 보내지 마! 보내지 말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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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10초. 아, 있겠지, 이거는. 있겠지. 나이스하게 클리어했습니다. Good. 아, 10분 버텼다. 자, 10분 버텼습니다. 근데 이거 보상 어디서 받아요? 악의 무구 파편 1개. 키메라의 잔해. 효과 안 주는데? 뭐야, 효과 준다며. 효과 아무도 안 죽어야 된다고? 아, 씨. 아니, 왜 빨리 말 안 해줬어요? 아, 스트레스 받네. 아, 진짜, 씨, 10분 또 하라고, 저거를? 너무하네, 진짜. 아, 그러면 한번 죽었을 때 나갔지.